저희 때는 사내 연애를 하면 약간 태움을 당했어요. 본인이 신규 때 그 의사랑 사귄다는 얘기가 소문이 나면서부터 뒤지게 태움을 당했대요. 근데 이제 저도 <laughs> 사내 연애를 해봤거든요.
구슬님 혹시 사내 연애 같은 거는 많이 안 하나요?
네. 병원에서요? 많이 하죠. 근데 보통 사내 연애 하면은 뭐 의사랑 간호사 이렇게 되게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물론 의사랑 간호사 커플도 많지만 병원에는 의사, 간호사 말고도 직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직군 분들하고 연애하는 경우 굉장히 많죠.
아니 환자랑.
환자랑 하는 것도 봤어요. 근데 제가 대학교에 있을 때 그 교수님들이 늘 그 얘기를 했어요. 환자랑 사귀지 말아라. 환자랑 연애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아 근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안 될 건 뭐가 있어? 사람 대 사람인데? 뭐 그렇게 해도 만나고 저렇게도 만나는 거지. 제가 제 동기한테 얘기를 한번 들었는데 걔가 좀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저한테는 절대 없었던 일이에요. 아쉽게도. 친구가 정형외과 환자였어요. 이제 좀 이렇게 훤칠하게 생긴 친구였나 봐요. 근데 그 친구가 내 동기가 마음에 들었던 거지. 걔가 이제 주사 놓으려고 이렇게 하는데 시계를 차고 있었대. 근데 시계 보더니 시계가 예쁘네요. 뭐 이런 식으로 했는 거야. <laughs> 얘는 이제 아 예 감사합니다 했겠지. 그랬더니 저랑 시계 바꿔 차실래요? 이랬다는 거야. <laughs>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그런 얘기를 들었대. 그래서 내가 어머 환자분들이 그런 얘기도 해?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래서 환자랑도 그런 경우가 있고 이제 의사들이랑도 제 친구 중에도 의사랑 연애해가지고 결혼한 친구들도 있고요. 뭐 사귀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저도 <laughs> 사내 연애를 해봤거든요. <laughs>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여보 꺼. 저희 때는 사내 연애를 하면 약간 태움을 당했어요. 그 좀 그랬어요.
아 그냥 뭐 의사랑 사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의사랑 사귀면 완전 극도의 태움을 당하죠. 그 질투심이라는 게 있나 봐. 그래서 제 윗대 선배 중에 의사랑 연애를 하다 지금 결혼까지 하신 선배가 계셨거든요. 근데 제가 입사해서 신규 때는 이미 그 선생님 연차가 뭐 한 4, 5년 차 정도 돼서 이제 날아다니실 때였는데 나중에 들었어. 본인이 신규 때 그 의사랑 사귄다는 얘기가 소문이 나면서부터 뒤지게 태움을 당했대요. 그래서 국룰이 뭐냐면 사내 연애를 하면 무조건 말하면 안 돼. 소문나면 안 돼. 절대 모르게 사귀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사내 연애를 비추하는 분위기였고, 사내 연애가 아니더라도 연애를 하면 좀 숨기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저는 어떻게 사내 연애를 하게 됐냐면, 신규 때 이제 환자 침대 이송을 신규가 거의 많이 했어요. 이송요원이 한 번씩 계시긴 한데 이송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응급실은. 검사실도 가야 되고 수술도 가고 시술도 가고 입원도 가고 이러니까 영상의학과를 엄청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제 환자분 모셔다 드리고 응급실이요 하고 오고 끝나면 모셔오고 이제 이거를 하는데 영상의학과 선생님께서 저를 좀 좋게 보신 거예요. 신규 때는 물도 못 마시잖아요. 진짜 목이 타도 물을 못 마셔요. 그래서 저의 오아시스 한 군데가 있었어요. 3층 검사실 앞에 있는 정수기였어요. 1층에도 정수기가 있습니다만 거기서 물 먹다가 선배가 보면 욕먹을 것 같은 거예요. 너는 한가하게 물이나 먹고 있니? 이럴 것 같은. 아무도 그렇게 얘기하진 않았지만 그냥 제가 혼자 한 번은 영상의학과 환자분을 딱 모셔다 드리고 왔는데 그때도 이제 목이 계속 마르죠. 늘 마른데 그 선생님께서 물을 한 잔 딱 주는 거예요. 힘드시죠? 한 잔 하세요. 이랬는데 그 약간 3층의 오아시스 같은 그 맛이 칵 나는 거죠. 그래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지금 말로 치자면 이제 플러팅이었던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가는데 신규 때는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으러 갔는데 카들이 밀려 있어, 침대가. 그러면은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 이거 헷갈릴 때 있고, 그 다음에 CT실에서 이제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도 막 불안해요. 빨리 나를 찾을 것 같고 빨리 가야 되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 가 있어요. 내가 전화할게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도움을 줬어요. 그러니까 정말 힘들었던 그 신규 생활에 이 약간 나의 그 안식처 같은 느낌이 들었던 거야. 이 노렸겠지, 이 선생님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애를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숨겼죠. 숨기다가 발각이 됐어요. 근데 저는 안 태우더라고요. <laughs>
왜죠? 왜일까? 왜일까?
저 다행이에요. 다행이지만 안 태움을 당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 영상의학과 다른 선생님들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너 이렇게 사귄다며? 막 이렇게 하고 영상의학과에 부탁할 일 있으면 야 네가 뭐 이렇게 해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도움을 좀 드리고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연애를 <laughs> 좀 했다. 물론 지금의 남편이 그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잘 살고 계시죠? <laughs> 제가 뭐 의사랑 아까 뭐 아무것도 없었다고 했지만 인턴 선생님 중에 한 명이 약간 또 약간 플러팅을 하는 거예요. <laughs> 참, 정말. <laughs> 회식을 갔는데 회식에서 이렇게 옆자리에 앉았어요. 자꾸 이렇게 툭툭툭 건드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야? 너 좋아해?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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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하고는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 그래도 나한테 관심을 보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은 하잖아요. 그래서 저 뭔데? 저 나 좋아하는 거야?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온 동네다가 찌르고 다니는 <laughs> 애였던 거야. 아, 나도 이렇게 연애를 또 해보는구나 하고 살짝 설렜던 적이 있었죠. 그랬는데 수포로 돌아갔다. 간호사들이 교대 근무를 하니까 일반 직장인들하고 스케줄이 다르잖아요. 어디서 만나? 뭐 예를 들어 취미생활을 해. 헬스장을 같은 시간에 가. 맨날 오던 사람 마음에 들어. 이런 게 뭐 버스를 맨날 같은 시간에 타. 저 사람 마음에 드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이거 너무 드라마 같은 이야기인가요? <laughs> 근데 우리는 루틴으로 살지 않고 막 계속 바뀌기 때문에 사람 만나기 힘들어요. 그래갖고 저는 정말 열심히 남자를 찾아다녔습니다. <laughs> 연애하고 사랑하는 것도 이 20대 때 하지 언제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세요? 단체 미팅.
우리 땐 그런 게 있었어요. 화요일 저녁 7시 홍대, 남자 10명, 여자 10명 뭐 이런 식으로 모집을 해요. 그럼 거길 가가지고 회비를 내고 이제 참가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남자 10명, 여자 10명이 한 술집에 이렇게 모이고 그 주최자, 사회자가 있어요. 흥미롭죠?
너무 재밌겠다.
<laughs> 재밌어. 저는 선택적이어가지고 소개팅이 좀 안 맞는 사람이에요. 만나면 되게 불편해요. 그 사람하고 친해지기 전까지 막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이 공백도 너무 싫고 말 없는 그 시간. 근데 그런 미팅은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때는 학과끼리 하지만 누가 간호사 단체 미팅을 누가 시켜줘. <laughs> 그러니까 내가 찾아 나서는 거야. 그래서 가면은 10명 10명 이렇게 앉아요. 그래서 막 게임도 하고 이렇게 자리를 옮겨가면서 대화도 나눕니다. 그러니까 옆자리에 <laughs> 10분 땡, 옆자리 10분 땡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1차가 끝날 때쯤에 1지망, 2지망을 써서 내요. <laughs> 그래서 1지망 원길동, 2지망 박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써서 내잖아요. 그럼 남자도 쓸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1지망이 서로 겹친다. 그럼 이제 커플 탄생. <laughs>
진짜 진짜 있는 거예요?
우와!
하신 거예요, 지금?
몇 번 나갔어요. 재밌어요. 아니 그게 단순히 내가 거기서 누굴 만나서 연애를 안 하더라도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뭐 게임하고 놀고 되게 재밌거든요. 그렇게 해서 인연이 이어지면은 너무 좋은 거. 제 아는 분 중에는 그렇게 해서 결혼하신 분도 있거든요. 근데 막 그게 이제 보통 장소가 홍대, 건대, <laughs> 강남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빨리 신청해야 돼. 인원이 다 차면은 못 가는 날이 있어. <laughs> 나는 스케줄 근무니까 오프에만 가야 되잖아요. 내가 오픈 날. 오픈 날 내 시간에 맞는 그 구역을 찾아서 빈자리에다 신청하고 가서 놀고 너무 재밌지, 너무 재밌지. 저는 사실 신랑도 이런 모임에서 만났거든요. 이 송도, 제가 살고 있는 지역 모임에서 제가 이제 인천의 구월동이라는 데를 살다가 2024년에 여기로 이사를 오면서 송도에 친구가 하나도 없는데 나는 좀 이렇게 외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나가서 놀아야 되는데 누구랑 놀아? 송도 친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카페를 찾습니다. 또 송도에 무슨 모임이 없나 했더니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신랑을 만났어요. 진취적이죠. 근데 사랑을 찾으려면은 나서야 됩니다. 저는 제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서 아, 나는 남자친구도 없고 남자 만날 데도 없고. 내가 가야 됩니다. 남자가 찾아오지 않아요. 연애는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해야 돼요. 저는 그 단체 미팅 너무 재밌었어요. 몇 번 갔어요. 그래서 저는 간호사들한테 그런 거 추천. 그 간호사들이 결혼 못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데 직업적 특성상 그럴 수도 있지만 저처럼 찾아 나서면 됩니다. 예, 사랑은 노력하는 자만이 쟁취할 수 있다. <laughs> 누군가의 오아시스가 되어보자. 오늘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간호사 선생님들의 연애율이 올라가기를 <laughs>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럼 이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바이바이.